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슬라임 카페 가기 전 액괴를 만져볼 거예요. 제가 갈 슬라임 카페는 아이러브 슬라임 카페입니다. 네, 먼저 제가 가장 먼저 만져볼 액괴는 이 액괴입니다. 이렇게 블루베리 색상의 액괴입니다. 아무도 들어와 주시지 않네요. 네, 만져볼게요. 짜잔, 짜잔. 제가 방금 언니가 들어와서 잠깐 멈춘 거였습니다. 주변 지금 잡음이 너무 많아서요. 밖에 엄마가 있어서 제가 아이러브 슬라임 카페 새로 생긴 데를 갈 거거든요. 거기 가기 전 지금 이십 분 전, 전입니다. 가기 이십 분 전이고요. 지금 시간이 없어서 빨리빨리 만져야 되겠습니다. 거기 가면 클라우드 슬라임 아니면 엘머스 슬라임을 만들 겁니다. 자, 이제 다음 슬라임은 이 버터 슬라임인데 아주 소량의 슬라임이라서 아쉬워요. 제가 수제로 만든 슬라임입니다. 아, 제가 아주 힘들게 스트리밍 준비를 했는데 아무도 안 오시네요. 짜잔. 제가 지금 제 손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서요. 많이 흔들립니다. 이제 아무도 오시지 않으니 빨리 중지하고 저는 슬라임 카페를 가보겠습니다. 제 첫 실시간인데 아무도 와주시지 않네요. 그러면 여기서 마칠게요. 아주 짧지만 그래도 혼자 하는 실시간이었습니다. 안녕.